자, 빈칸 문제. 빈칸의 앞이나 뒤에 핵심 힌트가 주어지는데 어떻게 이렇게 뚝 떨어진 데도 많이 들어간다고 했었지, 그치? 또 한 가지, 대부분 빈칸은 주제 부분 들어가. 아니면 뒤에는 나오겠지만 어떻게 예를 들어 예가 나올 때 그 예에 대한 일반화된 내용 부분에도 많이 나오고. 자, 그럼 한번 보자. In the course of his research, 그의 연구 과정에서, 자, 뭐에 대한 연구 과정? On business strategy and the environment. 사업 전략과 사업 환경에 대한 그의 연구 과정에서. 자, strategy랑 tactic이랑 전부 다 전략, 전술이란 얘기인데, 이제 일단 우리나라 말부터 전략은 6.25 같은 거, 어떻게 인천 상륙작전, 뭐 중공군 쳐들어 내려오는 거 이런 거 있지, 그치? 즉, 큰 전쟁에 대한 전체적인 전반적인 뭔가를 할 때는 strategy, 전략이라고 해. 자, 그런데 무슨 백마고지 전투, 뭐 봉오동 전투 이런 것처럼 작은 전투 단위는 전술, tactic이라고 해. 그냥 너희들은 막 써도 돼. 알겠지? 자, 그런 연구 과정에서 이 양반은 notice the peculiar pattern. 자, notice 알아차리다, 주목하다라는 뜻이야. 자, 특이한 독특한 패턴을 알아차렸다. 자, 땡땡 나오고 그 패턴이 뭔지 부가 설명 나오는 거야. Businesses, 사업이라는 게 seem to 뭐뭐 하는 것처럼 보인대. Be profiting from regulation. 규제로부터 profit 이익, 이익을 보다라는 명사 동사 다 돼. 즉 이익을 받는 중인 것처럼, 즉 이익을 보는 것처럼 보인대. 규제하면 뭔가 손해를 봐야 되는데 오히려 이익을 보는 것 같은 것처럼 보인다는 얘기야. 자, he also discovered that 그는 또한 발견했대. 또한 발견했대. 뭔가 앞에 발견한 얘기가 하나 나오고 또 한 개 나오는 거야. 대명사도 나왔어. 즉 잘릴 수 있다는 얘기겠지? 자, 또 발견했대. 뭐를? That the stricter regulations were, 즉 더 strict 엄격한이라는 뜻이지. 더 엄격한 규제가 were prompting. prompt 하면 뭐지? 촉진시키다, 촉구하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뭐 형용사로 즉각적인, 재빠른 이란 뜻으로도 쓰여. 자, 촉진시키다 뭐 있었지?
Prompt.
Facilitate도 있고 promote도 뭐였지? 홍보하다, 촉진시키다, 승진하다 있었지, 그치? prompt 촉진시키다. 즉 촉구한대. 뭐를 촉진시킨대? more innovation, 더 많은 혁신을 촉구한다는 걸. 즉 규제가 엄격할수록 더 혁신이 많아진다는 걸 발견했대. than 뭐보다? The weaker ones, 더 약한 것들보다. 자, ones 대명사 나왔다, 그렇지? 대명사 앞에 regulations를 받아준 거라 ones 나온 거야. 이런 선생님이 regulation 하면 뭐로 바꿔야 돼? 똑같이 s 빼야 되겠지, 그렇지? 자, 또 한 가지 비교급 than 나왔어. 대동사 문제 또 생각해 봐야 되겠지, 그렇지? 자, 앞에 동사 뭐 썼니? were prompting 썼어, 그렇지? 자, 그럼 여기도 the weaker ones, 즉 더 약한 규제들이 were prompting innovation 이 되겠지, 그렇지? 자, 그래서 were가 생략된 거 알 수 있어야 돼.
즉 약한 규제들보다 더 엄격한 규제가 혁신을 추구하는 것, 혁신을 더 촉구시키는 것처럼 유발시키는 것이 발견되었대. 자, The Dutch flower industry. 자, 더치 하면은 네덜란드의라는 뜻도 있고 독일의라는 뜻도 있어. 즉 네덜란드 꽃 산업이 provide 제공한대. an illustration. illustration 하면 삽화라는 뜻도 그림 같은 거 있지, 그치? 삽화, 실내, 예, 실제 예, 설명, 한 예를 제공한대. 자, 갑자기 여기서 뭔 연구 얘기하다 갑자기 뭔 얘기가 나왔어? 네덜란드 꽃집 얘기가 나왔어. 그렇지? 갑자기 내용의 반전이 일어나. 즉 이런 데서 잘리기 좋다는 얘기야. 즉 여기 위에 있는 거에 대한 사례가 이 뒤에 나오는 거지. 그렇지? 규제가 엄격할수록 어떻게 더한 혁신이 더 많이 생겼다는 얘기에 대한 사례가 주어지는 거야. 즉 사례가 나왔어. For example은 안 나왔지만 뭐 요 부분 같은 데가 빈칸 채우기 문제로 어떻게 뚫리기 변경되기 좋은 부분이란 얘기겠지, 그치? 자, 뭐 꽃가게가 한 가지 예를 설명한데 for many years 수년 동안 the companies 회사들이야. 어떤 회사들? Producing Holland's world renowned tulips and other cut flowers. 여기까지가 주어야. 왜? 동사 앞에까지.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회사를 꾸며준 거야. Producing 생산하는 회사야. 능동이라 ing. 자, 뭐 이거 which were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 분사 나왔을 때 이런 거는 말 안 해도 알지 이제? 자, 홀란드도 똑같이 네덜란드야. 네덜란드 NETHERLAND 그냥 써도 되고. 자, 네덜란드의 world renowned, world famous로 바꿔줘도 돼. 네덜란드의 세계적으로 유명한 튤립과 다른 cut flower, 자른 꽃들을 생산하는 회사들이야. 이런 회사들이 were also 또한 contaminate pollute랑 똑같은 뜻이지. 오염시켜 왔대. 뭐를? 그 국가의 물과 흙을 오염시켜 왔대. 뭘로 오염시켜 왔어? fertilizer 비료와 pesticide 살충제로 오염시켜 왔었대. 꽃 키우느라 농약 치느라. 자, <clears throat> renown 하면 명성이라는 명사야. renowned에서 유명한 famous랑 똑같은 뜻이 되겠지, 그치? 자, fertilize 하면 뭐지? 비옥하게 하다라는 동사가 되는 거야. 자, 또 한 가지 우리 뭐 수태할 때 어떻게 임신 가능하게 만든 것도 fertilize라고 해. 너희들 뭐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하면서 어떻게 자궁 내벽이 부풀어 올라서 착상하기 좋은 상태로 만든다 뭐 이런 거 배웠을 거야, 과학 시간에. 그치? 그때도 비옥하게 하다라는 게 착상 가능한, 임신 가능한 상태가 될 때도 이런 단어 써. 자, pesticide. 자, pest가 해충이란 뜻이지, 그치? cide가 죽인다라는 뜻이야. kill의 뜻이야. 자, 이거 전에 한번 했었지? Suicide. su가 나란 뜻이야. 나를 죽인 거 자살. Herbicide. Herb가 뭐지? 풀이야. 풀 죽인 거 제초제. 또 insect. 곤충이지. 곤충 죽이는 거 살충제. Pest 이거 나왔던 거지, 그치? 제노사이드. Xeno가 사람을 말하는 거지. 즉 대량 학살을 제노사이드라고 해. 다음 다시 올라가서 <clears throat> 자, 1991년에 자, 이거 1991, 1991 해도 되지만 어떻게 1991 두 개씩 끊어있지? 자, 1991년에 Dutch government 네덜란드 정부가 adopted 채택했대. adopt 채택하다, 입양하다. 뭐를? 어떤 정책을 입양했대, 채택했대. 어떤 정책? Designed to cut pesticide use in half by 2000. 자, by는 뭐뭐까지, 뭐뭐 함으로써, 뭐뭐 옆에, 그치? 뭐뭐쯤에 뜻 되게 많지, 그치? 2000년도까지 뭐 살충제 use 사용을 절반으로 컷 자르는 거야. 즉 감소시키려고 만들어진 정책을 채택했대. 즉 살충제 사용 반으로 줄이는, 농약 사용 반으로 줄이는 정책을 채택했대. 자, 디자인이 설계하다, 만들다라는 뜻이지, 그치? 자, 똑같이 이거 전에 한번 했을 거야. make 해도 되고, mold 원래 주조하다라는 뜻이야. 주조하는 게 뭐지? 녹인 샘물 같은 거 틀에 부어서 만드는 거, 그치? 그냥 mold 만들다. 코인 동전이라는 게 전에 했었지, 그치? 동전 말고 만들다라는 뜻도 있고, 패션, 패션, 한국 패션 같은 거 할 때 패션, 옷도 패션이지만 어떻게? Korean fashion, 한국 패션이라는 뜻도 있고, 패션이 방식이라는 뜻도 있었지. Korean fashion, 한국 방식이라는 뜻도 있어. 패션이 만들다라는 뜻도 있어. 같이 하나 더. 자, <clears throat> 하이픈 나왔어. 뭘까? 이 정책이 뭐였는지 부가 설명 나오는 거야. 골, 목표야. They, 그들이 네덜란드 정부가 ultimately 궁극적으로 달성한 목표야. 이미 달성했다는 얘기야. 그렇지? 다음, facing increasingly strict regulation. 자, 갑자기 ing 나왔어. ing 나왔다는 건 뭐 얘가 주어로 쓰이든지 아니면 분사구문인 거 알 수 있겠지, 그치? 그래서 분사구문이야. 왜? 얘가 만약에 주어라면 요 앞에까지 뭔가 동사가 하나 나왔을 거야. 그렇지? 맞니? 자, 동사가 안 나왔어. 점점 더 엄격한 규제라는 명사, 형용사, 부사만 나왔지. 그렇지? 즉, 그들이 점점 더 엄격한 규제를 마주하면서, 대면하면서, 마주치면서 greenhouse growers, greenhouse 뭐지? 온실이지, 그렇지? 온실 재배자들이야. 재배자들은 realize that, that절을 깨달았다. 접속사 that이라 생략된 거겠지? 즉, 이 뒤에 완벽한 문장이란 얘기야. 뭐를 깨달았어? 그들이 had to develop, 발전시켜야 돼, 개발해야 돼. 새로운 방법을 개발해야 돼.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이지, 그치? 뭐 한다면 if they were going to maintain product quality with fewer pesticide. 자, 그들이 were going to maintain 유지할 예정이라면, 유지하고 싶다면 뭐를? 상품의 질을 더 적은 살충제로 상품의 질을 유지하고 싶다면 그들은 새로운 방법을 개발해야 된다는 걸 깨달았대. 왜? 살충제 반밖에 못 쓰게 하니까. 그렇지?
자, maintain 지속하다, 유지하다. 자, 명사형은 maintenance야. 명사형이 조금 다르게 생겼지, 그치? 자, 또 한 가지 maintain이 주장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여. 뭐 그래. 가해자는 그는 무죄라고 주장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때 maintain 쓰는 거야. 자, 다음 in response. 보통 in response to 뒤에 명사 쓰이고 들었었지, 그치? 그에 대한 반응으로 그들은 그 온실 재배자들 말하는 거야. 얘들. 얘들은 shift 바꾸다, 변하다, 이동하다라는 뜻이야. 그들은 이동했대. 뭘로 이동했어? cultivation method 바꿨대. 뭐를? 경작 방법을 바꿨대. 변화시켰대. cultivate가 재배하다, 경작하다라는 뜻이지. 뭐 어떤 방법? That circulate. 자, that 나오고 동사 나왔다. 주격이라 단수라 s 붙은 거 보이지, 그치? circulate 순환시키다라는 뜻이야. 물을 순환시켜. In closed loop 폐쇄 루프 시스템. 루프 이런 고리 말하는 거지, 그치? 폐쇄 루프 시스템에서 물을 순환시키는 방법, 경작 방법으로 바꿨대. 그리고 that circulate, that grow 이어지는 거야. and 병렬 구조라 여기에 단수가 여기까지 이어지는 거야, 그치? 그래서 s 붙은 거야. 자, 뭐 하는 방법? Grows flowers in a rock wool substrate. 자, rock wool 바위 양모 배양기라는 뜻이야. 배양기. 바위 양모 배양기에서 꽃을 기르는 경작 방법으로 바꿨대. 자, 그런데 여기서 뭐 배양판 배양기인데 우리 화학 지문이나 과학 지문에서 기질이라는 뜻으로도 쓰여. 기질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뭐 어이구 OH 이렇게 있어, 그치? 뭐 있으면 여기에 산이랑 반응을 할 거야. 요런 데는 산이랑 반응 안 하지, 그치? 여기 수산화기, 그치? 여기서만 H 플러스랑 만나서 물 돼서 산 중화되고 하는 반응이 되겠지, 그치? 요런 반응하는 부위를 기질이라고 해, substrate라고 해. 과학 지문에서는 배양기 말고 기질이라고 알고 있어야 돼. 반응하는 부위라고 알고 있으면 돼. 다음, the new system, 그 새로운 시스템, 시스템 얘기가 나왔다는 얘기지, 그치? 그 새로운 시스템은 not only A but also B야. A 할 뿐만 아니라 B 하기도 한데, 뭐 not only reduce the pollution released into the environment. release 방출하다, 해방하다라는 뜻이지, 그치? 방출되는 오염이야. 오염물질이야, 그렇지? 수동이라 ed. 자, 환경 속으로 방출되는 오염의 양을, 오염물질의 양을 줄였을 뿐만 아니라, 자, not only A but also B인데 여기 A, B에도 병렬 구조 생각해야 되겠지, 그치? A의 과거면 B에도 과거, A의 to부정사면 뒤에도 to부정사, 이렇게 병렬 구조 생각해야 돼. 자, 뭐 했을 때? Increase profit by, 자, 이익도 증가시켰대. By 뭐함으로써 giving companies greater control over growing condition. 자, over 여기서 뭐뭇에 대한이라는 뜻이야. 재배 환경에 대한 더 큰 통제력을 회사에 줌으로써 뭐 더 증가된 수익도 증가시켰다라는 뜻이겠지? 자, by 동사 누구누구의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야. 무슨 몇 형식? 사형식 되겠지, 그치? 자, 우리 혁신할 때 innovation, renovation 똑같은 말이지, 그치? 자, novel 앞에 novel가 뭐지? Novel 명사로 소설인데 뭐 새로운이라는 형용사도 있지. 자, 새롭게 ate 만드는 거야. 자, in 안에서부터 renovation 다시. 그렇지? 뭐 경제에서는 renovation, renovation 다른 걸로 구분을 해. 근데 그냥 우리는 혁신이라고 말하면 돼. 즉 내부로부터의 개혁을 혁신이야. 그렇지? Renovation 한번 했던 거 바꾸는 거 또는 외부로부터의 혁신을 renovation이라고 해. 다음 resistance. 자, 얘는 resist가 저항하다라는 동사지. ANC에 붙여서 명사된 거야. 아마 너희들 옛날에 1차, 1, 2차 세계대전에서 뭐 레지스탕스라고 들어봤을 거야. 그치? 저항군들, 반란군들. 자, resistance를 프랑스 불어식으로 읽으면 résistance 되는 거야. Fairness, fairness가 뭐야? 공평함, 공정함이란 뜻이지. 자, 그런데 우리 even도 평평한, 공평한이란 뜻이 있었지, 그치? 자, 근데 partial이 뭘까? Partial, partial. 부분적인이란 뜻도 있지만 뭐 공정하지 않은 이란 뜻도 있어. 밖에 im 붙어서 뭘까? 반대말. 공정하지 않지 않은 거야. Impartial 하면 얘도 공정한이란 뜻이야. 자, 그래서 impartial의 명사형 공정하면 impartiality 하면 돼. 나온 김에 같이 알아둬. 뭐 unity는 알 테고 neglect 무시하다라는 뜻도 있고 태만하다, 게을리하는 거야. 자, negligence 무시, 태만이란 뜻이고. 자, 단어는 꼭 나온 김에 같이 외워둬.